아따 나무가 올해 많이 부러졌다더라.
예, 소나무 내나.
잘 부러졌다대.
소나무 종류 많이 좋겠다.
예, 눈, 눈 때문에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그리고 이번에 또 홍수 피해도 있네.
응.
이제 있네. 작년에 이어 보면 이 눈 사태 때문에 이제 한번 소나무가 부러진 것도 있고, 홍수도 피해도 있는 것 같고.
응. 이게 그, 가을 되면 단풍도 전경이 좋고 겨울에 또 눈 오면 좋고.
응, 좋겠네. 응, 그렇겠네.
그럼 다 좋네.
응.
<laughs> 야, 용이네, 딸이.
윤희야도 좋고, 응.
뭐 하나 앞에 있는 막 초등학교 뭐 빙글거려.
<laughs> 처음 오는 모양이지. 치악산입니다. 치악산 구룡사 되겠습니다. 원통. 진짜 이 오대산 가는 느낌이다. 옛날에 수학여행 오대산 월정사 갈 때 이 소나무가 막 아름들이 많았거든.
약 삼백 미터 앞 왼쪽 방향입니다.
지난번에 제가 왔을 때는 저 앞에서 돌아갔다 아닙니까? 그때 바빠가지고
아, 대림, 아,
음, 끝까지 못 들어가고. 어, 맞아.
예, 안에 못 들어갔어.
시간이
저거에.
뭐 가면 뭐 하겠네 싶어. 뭐 카페 이거는 엘리베이터 타고 저 위에 올라까지 올라가고.
전망대인가 봐. 그 이어 가봐야지.
아, 거긴가 뵀냐?
카페.
아,
카페라예?
카페.
일단 전망대네. 그러면은
응, 올라가면 이제 이 저 산이 밑으로 다.
아,
저는 가,
답이네.
응.
가서 촬영을 한번 하고 와야 돼.
그렇구나.
근데 큰 아들도 잘생겼더라. 인물 있다. 나는 결혼식 때, 수지 결혼식 때 처음 봤거든.
응, 참 봤지, 진짜.
응, 인물이, 인물이 좋더라고.
그래. 이물 잘, 잘 하셨죠.
아니, 저,
이야, 나는 이 나무가 진짜
그때 삼촌이 어도 여기까지 못
잘 지났네.
보수구나.
올라왔다.
그렇지.
어,
보수로 지정됐네.
뭐, 차들 때가 반에 빡빡하네.
와, 차봐라.
자기
예, 보수인데 수령이 이백 년입니다. 은행나무. 구룡사입니다. 치악산에 있는 구룡사입니다. 강원도 치악산입니다. 이게 느낌이 또 외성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. 이거, 이거 백년에 이거 보십시오. 삼각형 비슷한 경우에.
아이, 참 산골짜기에 이렇게 성처럼 이렇게 산하네. 이야, 이 소나무 참.
맞아, 여기 있었어. 여름 안
예, 가까이 다가가면 물이 나옵니다. 예, 예, 나오죠. <laughs> 잘 해놨네요. 아주 신비롭게 멋집니다. 여기는 치악산에 있는 구룡사입니다. 뒤쪽이 치악산이고요. 예, 여기는 아홉 마리 용이 거닐었다는 구룡사입니다.
여기는 어, 구룡사의 어, 기념품 판매 매장이 되겠습니다. 어따, 너 땀 많이 흘렸구나. <laughs> 부엉이들이 많네. 코끼리도 있고.
어, 다 안 왔어. 먹지 마. 응. 그거나 한다 하면 좀 연락해갖고 그래 하자고. 별로 이체식이 정이 낫지. 참 별일이다, 야. 아, 그런 일도 있네, 그치? 응.
여기 때문에 서 있는 까만 게 산 거.
응. 아, 근데 앞으로 그런 일도 없잖냐? 어, 얼마나
음.
응. 아파서 조금 밑에도 막 간호하고 그래도 홍동에서 집사 짠 짠해 짠해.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언니 아, 그러다 나 어머니 하는 말이야.
아, 이래서 맞네.